청아농원 가족들이 좋아하는 벌교 꼬막이 도착했습니다. 고흥군 남양군 망주리에 사시는 집안 어르신께서 이렇게 꼬막을 또 한 상자를 보내주셨네요. 저만 빼고 다 좋아하는 그 꼬막입니다. 시원한 물로 서너 번 정도 씻어서 찌꺼기가 안 나올 정도로 깨끗하게 씻어줍니다. 완전히 끓는 물은 아니고 살짝 따뜻해졌을 때 여기다가 이제 꼬막을 넣습니다. 이게 밑에 바닥에 그 조개 껍데기 찌꺼기가 좀 있을 수 있으니까 위에서 살살살살 긁어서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. 아주 중요해요. 이렇게 꼬막이 물에 잠깐 잠깐 이렇게 잠길 정도로 이렇게 되었죠. 이거 이제 꼬막을 익히려면 그대로 놓고 익히는 게 아니라 요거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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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 이렇게 저어줍니다. 이게 한쪽 방향으로만 저어줘야 나중에 껍질을 깔 때 살이 한쪽으로 딱 붙어요. 많이 익은 것 같죠? 물 색깔도 조금 좀 둔탁해졌습니다. 네, 또 역시나 20, 30초 만에 한 번씩 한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는 건 혹시 따뜻한 물이 얘한테 안 닿아가지고 얘가 안 익을까봐 이렇게 한번 골고루 이렇게 섞어줍니다. 이렇게 골고루 막 뒤죽박죽이 아니라 한 방향으로, 한 방향으로, 한 방향으로, 한 방향으로. 네. 서서히 더 익어갑니다. 드디어 이렇게 벌어졌습니다. <laughs> 아, 따따따따따따따. 드디어 이렇게 벌어졌어요. 한두 개 정도 벌어지면 다 익은 걸로 압니다. 전체가 벌어지면 안 돼요. <laughs> 한두 개 정도 벌어졌을 때 다 익었구나 생각하면 끝. 다 익었어, 다 익었어, 다 익었어. 아주 잘 삶아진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 전체가 다 아주 맛있게 잘 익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
내 꼬막 어디에서 삶아놓은 거지?
이게 꼬막이 삶으면 이렇게 한쪽으로 딱 붙는 게 이게 기술이야. 꼬막 살이. 잘 못 삶아지면은 지저분하게 남아.
좀 이쪽으로 맞춰.
지저분하게 남아.
이래야 초점이 맞아.
이렇게.
나 3개 들 거야?
응?
아니, 초점 맞게. 좀 뒤로 와서 해.
엄마가 안 보이잖아.
아니, 카메라 렌즈는 여기 있잖아.
아니, 그래, 그래.
거기.
응, 네네. 여기서도 했었어. 꽤 많이.
그래도.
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지금까지 신나는 농부였습니다.